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384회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의 주제는 십자가와 영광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8절 말씀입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가서 전해야 될 복음을 알려주시고 그들이 가서 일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서 일하면서 당하게 될 핍박과 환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싸움에서 잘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권고를 하셨죠. 그러면서 이제 주님의 말씀을 이제 결론 부분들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다 보면 어려운 일도 만나고 또 믿음을 지키다 보면 힘든 일도 만나게 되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은 또 어려움도 겪게 되고요. 이 모든 것을 십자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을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십자가라는 것은 무엇이며 왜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을까요? 사실 예수님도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셨죠. 요한복음 18장 16절부터 쭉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해골이라 하는 곳으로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처음에 옛날에 보면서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셨다. 이게 그렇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이게 아, 예수님도 자기 십자가가 있었구나. 그러잖아요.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죽어야 되는 이 고통의 십자가는 이 예수님 한 분만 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지셨어요.
주님이 지고 가신 그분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인데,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가 받을 형벌을 대신 담당하시고 죽음의 고통을 대신 겪어주시는 거죠. 죄인이 받아야 될 죄의 형벌들을 그분이 대신 받아주시는 바로 이 과정이 그분이 지고 가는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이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끝까지 짊어지고 골고다로 가셨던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은 그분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야, 나도 내 십자가를 지고 갔어. 그래서 너희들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버리지 말고 그걸 지고 따라와야 돼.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죠. 알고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 바로 십자가라는 것이 주어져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오랫동안 하면서 성도들하고 상담을 하고 성도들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은 진짜 십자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모양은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황금 십자가를 지고 있고요. 무슨 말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어려움이 없이 풍요로운 사람 같은데 안에 들어가 보면 무거운 인생의 십자가들이 있단 말이죠. 어떤 사람은 장미꽃 십자가, 겉은 화려한데 안에 들어가 보면 등은 다 가시에 찔려가지고 고통스러워하는, 겉은 멀쩡해요. 야, 그래서 부러워합니다. 야, 저 사람처럼 나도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안에 들어가 보면 나하고 또 다른 성격의 십자가의 아픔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모양은 다르지만 모든 사람은 다 십자가를 가지고 삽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버리지 말고 짊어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멸망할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져야 될 십자가를 예수님 자신도 묵묵하게 지고 가셨던 겁니다. 그분은 힘들다고 그 십자가를 버리지 않고 묵묵하게 짊어지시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자기의 생명을 바쳐주신 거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다가 아이고 나 너무 힘들어서 못 짊어지겠다 그리고서는 그냥 내팽개쳐 버렸다면 오늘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분은 하나님의 앞에 돌아갔을 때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었을까요? 십자가를 잘 지셨기 때문에 승리자와 영광의 은혜로 상급을 받으시면서 그 자리에 돌아가시게 됐던 거죠.
이제는 우리 보고 너희들도 십자가를 지고 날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라는 게 뭔가를 이렇게 살펴보면 우선 믿음 지키기 위해서 오는 어려움이 있어요. 신앙에 대한 이게 십자가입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또 오는 십자가가 있어요. 사명. 하나님 앞에 가면 맡겨주신 사명들 있잖아요. 때로는 자녀에 대한 십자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의 그 아픔, 이런 것들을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십자가가 있죠. 때로는 부모에 대한 십자가가 있고 때로는 삶의 현장에도 십자가들이 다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되는 십자가, 가족들을 짊어지고 가야 되는 그런 십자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하는 그 끝에는 영광과 상급으로 바꿔줍니다. 우리가 상품권을 가지고 가게에 가면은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면 상품권 주면 좋은 물건 바꿔주잖아요. 십자가는 상품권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짊어지고 갈 때는 아이고 너무 힘들어 힘들어 막 포기하고 싶고 막 그런데 나중에 십자가 다 끝나고 나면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상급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보다 앞서가신 예수님도 십자가로만 끝난 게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가신 다음에 그에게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영광과 그런 상급이 주어진 거죠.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을 보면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근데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지극히 높은 자리에 앉혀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5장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수많은 천사들이 찬양을 부르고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는 자기의 피로 우리를 건져내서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우리를 삼아주셨다. 그래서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시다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십자가는 반드시 영광과 상급으로 바꿔지는 거죠. 우리가 요한계시록 21장 24절을 보면 이걸 잘 보여줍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자기 영광이라는 말이 나와요. 자기 영광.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간 사람들이 자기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십자가가 무엇이든 간에 벗어버리려고 하지 말고 잘 짊어지고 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은혜 충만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혜의 힘으로 십자가를 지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십자가를 짊어지고 끙끙대고 계시나요? 주님이 주신 믿음의 십자가인가요? 사명의 십자가인가요? 자녀의 십자가인가요? 부모의 십자가인가요? 삶의 현장에서는 고통과 아픔의 십자가인가요? 그러나 십자가는 십자가로 끝나는 게 아니고 십자가 끝에는 영광과 상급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하고 그 십자가 잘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면 그분이 우리를 인정해줘요. 너는 나의 제자고 너는 나의 사람이다. 너도 네 십자가를 지고 왔으니 네 영광을 누리라고 말씀하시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십자가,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 저도 내게 주신 십자가 벗어버리려고 애를 썼지만 나중에 가보면, 지금 와서 보면 벗지 않고 잘 감당해 온 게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앞으로도 남은 십자가가 있지만 벗어버리면 안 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주신 아버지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시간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